오늘은 동네 깡패 비스무리한 사람과 팔봉산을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건달도 아닌 것이 발걸음이 참 요상도 하지요. 아이고, 나는 아직도 저질 체력이라 초반 오르막이 힘에 부치는군요. 숨이 그냥 절로 호호 캐캐 그립니다요 그려. 이제 마침 첫 번째 쉬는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조금 숨 좀 돌리고 올라가겠습니다. 아주 쬐끔 올라왔는데 다리가 후들들 벌써부터 참 힘이 드네요.
Let's go. Showtime.
때마침 집에서 톡이 왔길래 산에 운동하러 왔다고 했더니 와이프가 하는 말이
그걸 자주 해야지. 가끔 하는 건 하나마나 아닌감?
하고 답을 하는군요. 여보님 말씀이 무슨 말인지 나도 잘 알아요. 나도 운동을 자주 하고 싶지만 입에 풀칠이라도 하고 살려니 일만 일만 해야 되는 게 현실이 돼야 비리고 시간도 없고 몸도 피곤하다고 답했습니다. 이게 그냥 핑계거리인지는 모르겠으나 요즘은 쉬는 날이면 너무 피곤해서 운동이고 뭐이고 간에 꼼짝을 하기가 싫어집니다 그려. 이게 다 유지해야 할 정상 체중보다 훨씬 더 많은 몸무게 때문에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것이겠지요. 안 그런가요? 하여간에 피곤하고 뭐해도 짬짬이 운동을 해서 몸에 있는 지방을 조금이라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스톱하겠습니다. 이곳은 이봉 바로 아래에 있는 잠시 쉬어가는 곳입니다. 하산하는 것을 생각하니 더 올라가서는 안 되겠다는 느낌이 팍팍. 잠시 여기서 숨 고르기를 한 다음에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풍경이 더없이 이쁩니다요 그려. 시야에 가리는 것 없이 그냥 시원합니다. 산을 즐겨 타시는 분들이 이 맛에 등산을 하나 보네요.
같이 오신 분은 팔봉 중에 제일 높은 봉우리를 돌아서 반대편 산책로 방향으로 내려간다고 하니 저질 체력인 저는 시원한 바람 좀 쏘이고 난 후에 내려가서 합류를 하겠습니다. 경치가 너무 이쁘네요. 미끄럼 방지가 안 되는 운동화를 신고 왔더니 내려올 때 미끄러지기를 몇 차례. 다음에 올 때는 산행에 어울리는 등산화를 신고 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냥 별 생각 없이 왔다가는 앰뷸런스에 실려갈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군요. 하여간 좀 더 부지런히 움직여서 몸무게를 꼭 줄여야겠다는 욕심이 뿜뿜합니다. 열심히 만남의 장소를 향해 가는 중에 뜬금없이 까만 염소님과 먼저 만남을 가졌습니다. 혼자 있는 산길에서 순하디 순한 염소를 만난 것뿐인데 순간 잠시 당황이 되더군요. 갑자기 내게로 달려들어 저 볼로 들이받으면 어쩌나 하는 멍청한 상상을 순간 해보았습니다. 호호이, 나 참 엉뚱한 생각을 다 하고 말이지. 상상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겠죠. 잠시 겁을 먹었더랬습니다. 산속에서 동물과 마주치는 일이 흔치는 않으니깐요. 이제 염소 양반이랑 작별 인사를 하고 내려갑니다. 좋은 시간 보내시고 다음에 또 봐요. 오늘 뉴스에서는 전국적으로 많이 덥다고 했는데 여기 팔봉산 산책길은 나무 그늘이 있어서 그런지 더위를 그다지 느끼지는 못하겠습니다. 잎이 무성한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주어 불어오는 그 바람이 그저 기분 좋을 만치 시원합니다요. 그려.
만남의 장소를 향해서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엉클 찰리는 걷고 또 걷고 계속 걸어갑니다. 이제는 쉬지 않고 걸어온 이 길에서 잠시 멈춰 조금 쉬고도 싶지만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냥 계속 걸어가겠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의 나였으니까요.
바람이 상쾌합니다. 얼굴을 스쳐 지나가는 시원한 바람이 오늘은 크나큰 위로와 격려가 되는군요. 그냥 걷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행복해질 때까지.
우리 오빠 진짜 쌍남자네.
또라이야 뭐야 이게.
너네 누군지 아니?
응.